우리 아이들 긴 시간 TV 시청 시 어떤 자세로 보게 하시나요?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의 TV 시청 환경이 고민일 때, 비즈니스 회의 시 TV 모니터 설정이 고민일 때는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탑시스템의 무빙 시스템을 이용해보세요. 고객 맞춤형 높이와 각도가 설정 가능하고 이동이 간편하여 즉석에서 이동이 잦은 발표 업무나 화상통화에 특화된 모델, 선풍기 타입형. 나에게 딱 맞는 TV 시청 환경을 리모컨 하나로 간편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오랜 시간 고객 친화적인 기계 설비를 제작해온 탑시스템은 고객의 불편함과 니즈를 가까이에서 파악하고 안전하고 편리한 기계 설비를 개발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왔습니다. 탑시스템이 개발한 대형 TV 부착 고유 기술은 이미 상표 등록과 특허 기술로 안정성과 편의성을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탑시스템은 벽 부착형, 벽 밀착형, 선풍기형, 거실장형 4가지의 제품으로 고객님의 환경에 맞게 원하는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도록 선택의 폭까지 넓혔습니다. 내 손안의 대형 TV, 탑 무빙 시스템.